이번 시간에는 어여쁜 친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를 알아볼 때는 그 노래 박자가 어떻게 되어 있나, 조는 어떻게 되어 있나, 작사, 작곡자는 누구인가, 빠르기는 어떻게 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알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계이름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가사는 어떻게 되어 있나 알아보면 되겠죠. 자, 박자는 이 부분을 보면 됩니다. 뭐라고 쓰여 있죠? 예, 4분의 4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읽을 때는 4분의 4 박자라고 읽으면 되고요. 뜻은 뭡니까? 한 마디 안에 4분 음표가 몇 개, 4개 있는 만큼의 길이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센 여림은 첫 박은 강, 그 다음에 약, 중간, 약, 이렇게 부르면 되지요. 조는 바장조입니다. 조는 여기를 보면 돼요. 박자 앞에 요 부분. 다시 잘 표시를 해보면 요 부분을 보면 됩니다. 그 어떤 조의 으뜸음을 알기 위해서는 악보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됩니다. 여기 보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파가 도가 되죠. 그래서 계이름을 알고자 할 때는 이와 같이 으뜸음을 찾고 거기서 계이름을 따져보면 되겠죠. 여기가 도니까 여기는 시가 되겠죠. 여기는 레가 되겠죠. 다음에 작사 작곡은 박면지 씨 작사, 손택동 씨 작곡이 되겠고, 빠르기는 보통 빠르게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셈여림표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부르면 노래가 더욱더 듣기가 좋게 됩니다. 알겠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 MP는 어떻게 읽죠? 메조 피아노, 뜻은 조금 여리게. 다음 MF는 메조 포르테, 뜻은 조금 세게. F는 포르테 세게. 이렇게 셈여림표를 보고 노래를 부르면 더 좋은 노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답게 얘기 나누던 친구를 생각해봐요. 언제나 환하게 웃던 어여쁜 친구들, 꽃처럼 예쁘고 환하게 별처럼 하얗고 빛나게 우리의 미소 때문에 세상은 빛나요. 외롭고 쓸쓸하면은 친구를 생각해봐요. 손잡고 노래 부르던 어여쁜 친구들, 꽃처럼 예쁘고 환하게, 별처럼 하얗고 빛나게, 우리의 미소 때문에 세상은 빛나요.